아, 아, 안녕하세요. 음, 아, 졸려. 아, 오늘은 토요일입니다. 하루 종일 한번 십오 분 동안 브이로그 찍을 건데 어떤 느낌인지 한번 찍어볼까요? 아, 운동 귀찮다. 칠십팔 킬로그램의 남자. 아, 너무 피곤해. 요즘 오늘 이제 운동한 육백 일인데 귀찮습니다. 아이고, 삼십 분밖에 없네. 카메라 용량이. 다시 또 보내야겠네, 유에스비에다가. 아, 귀찮다. 가야겠죠, 운동? 이렇게 카메라 켰는데. 에이야호, 오이야호. 갔다 오겠습니다. 그러면 안녕. 아, 커피 좀 마시고 운동 갔다 올게요. 어. 아, 아, 입천장 되었어. 어제 뜨거운 걸 빨리 먹어가지고. 어제 술이랑 고기 먹었거든요. 친구들이랑 밖에 나가서. 아, 좋습니다. 아, 갔다 오자. 아, 운동을 갔다 와볼까? 너무 졸리긴 한데 그래도 한번 잘 갔다 오도록 하겠습니다. 피곤하네요. 아, 한 시간 이상 뛰어야 돼. 빨리 이 년 끝나고 러닝머신 하고 싶다. 갔다 올게요. 아, 맨날 가던 곳. 아, 잘 뛰고 오도록 하겠습니다. 가볼게요. 아. 와, 이제 절반을 뛰고 지금 집으로 가고 있습니다. 열심히 또 했네요. 아, 힘들었어. 이제 절반 했기 때문에 남은 절반도 열심히 하고 집 가서 보죠. 야, 여러분, 거의 다 끝나갔습니다. 아, 수고했어요. 이제 한 오백 미터에서 일 킬로미터만 좀 더 하면 끝날 것 같습니다. 아예 싹 집에서 오죠. 어, 여러분, 운동 갔다 왔습니다. 씻고 나왔, 나왔습니다. 오늘 할 일은 뭐냐? 어제 빨래 더다가 끈이 끊어져가지고 우선 밧줄 좀 사러 철물점 좀 갈 것 같고요. 그리고 이제 정리도 하고 정리도 하면서 이제 토요일날 또 강의 온라인 수업도 있어가지고 그것도 듣고, 음, 그러고 이제 뭐하지? 이제 그 성당에서 맨날 쓰는 거 있거든요. 하루에 한 번씩. 그것도 쓰면서 이제 엄마 퇴근 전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엄마 퇴근하시면 이제 엄마가 또 청주 가신다 하셔가지고 데려다주고 오면 일박 이일 동안 저의 시간이 될 겁니다. 와서 또 성당 가기 전까지 넷플릭스 좀 보면서 뭐, 뭐 좀 먹으려고 장도 좀 볼 겁니다. 어우 머리야. 밧줄 사러 가보자고. Let's go. 아, 로프를 샀습니다. 아, 밧줄이구나. 오 미터 정도 샀는데 오 미터 더 될 것 같은데 부족하지 않을까? 한번 꽂아볼게요. 지금 이렇게 하고 있는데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. 고정됐겠죠? 아, 한 번 더 해볼게요. 안 될 것 같은데. 아, 짧아. 어, 이제 멈출 수 있... 오, 나이스. 어, 짧아, 짧아. 더 필요해. 이야, 잘 됐습니다. 와, 짱. 이제는 빨래를 널도록 할게요. 그리고 첫 번째 임무는 완료. 안녕. 다음 미션으로 볼게요. 첫 번째 미션 클리어. 아, 됐습니다. 아, 어, 저거 더 널어야 되는데 저거는 밖에다 못하겠어요. 살짝 끈이 위험할 것 같아서 저거는 안방에다가 많이 없기 때문에 나머지를 하도록 할게요. 그건, 음, 나머지 하는 걸로 하고, 우선 미션 클리어 했으면 두 번째는, 두 번째 뭐냐? 집 청소. 어제 했지만 다시 또 더러워져가지고 정리 정도를 싹 해놓고 다시 또 키도록 하겠습니다. 보이시나요? 내 방 책상 엄청 더러운 거. 어, 어우, 여우, 여우, 이거 싹 치우고 오자. 아, 그 전에 피파 한 판만 하고 <laughs> 갔다 올게요. 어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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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우. 어우, 어우, 어우. 아, 배고프다. 냉장고에 치킨 남은 거 있긴 한데 장 뭐 보지? 어차피 저녁에 미사 있어가지고 그 전에 간단히 뭐 먹긴 먹지만 해도 뭘 먹어야 될까요? 세 시부터. 어우, 이거 먼, 먼지 쌓인 거 봐. 어, 나와봐. 걸렸니? 와, 먼지 쌓인 거 봐. 와, 더러워. 닦아야 될 것 같아. 아. 어우, dirty, dirty. 너무 더러워요. 어, 깔끔해졌어. 아니, 머리에 엄청 쌓였네, 먼지가.
됐다. 짜잔. 얘 벌써 산지 칠 년 난 됐나? 칠 년? 이천십칠 년 샀으니까. 와, 진짜 오래됐다. 아, 아, 깔끔합니다. 이제는 피파 한 판, 진짜 피파 한 판 하고 이제 정리 싹 한 다음에 이제 미션 두 번째 클리어하고 세 번째는 이제 강의 듣기랑 이제 이거 쓰는 거. 와, 다 했습니다. 짜잔. 싹 치웠죠? 보이시나요? 싹 치웠죠? 깔끔하죠? 엄지척? 좋습니다. 어휴, 깜깜해. 어우, 다 했습니다. 두 번째 미션 클리어. 이제 세 번째는 하기 전에 푸시업 입문 좀 하고 하도록 하겠습니다. 아, 푸시업 열 개 해볼게요. 하나, 둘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아홉, 열. 아, 아. 잇몸 열 개 시작. 아, 아, 설거지까지 완료를 했습니다. 과연 빨래가 잘 널려 열려 있을까요? 어, 널려 있네. 오, 나이스. 오, 강의를 다 들었습니다. 아, 이제는 그 써야 되는데 지쳤네요. 그래서 패턴을 바꾸도록 하겠습니다. 엄마 마중 갔다 와서 밥 먹고, 그리고 넷플릭스 보다가 보고 좀 쉬었다가 성당 가기 한 두 시간 전쯤, 한 시간 전쯤 이제 성당을 갔다 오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일과가 참 바쁘네요. 그냥 누워서 하루 종일 왔다 갔다 하려 했는데 안 되네. 슬프다. 그래도 강의 다 들었으니까 좋다. 네 번째 탭은 얘인데 필름 바꾸는 거. 아, 이거 밑에 이거 그 공기 들어갔나, 그 약간 그 뭐라 해야 되지, 뭐라고 해야 돼? 공기 들어가가지고 붕 떴어요 살짝. 그래서 바꿔, 바꾸려고 사왔는데 케이스가 또 남아있더라고요. 이 친구 케이스가 새거 괜히 샀네요. 아깝게 만 원이나 날렸네. 다시 생각해보니까 지금 시간이 남아가지고 필름 지금 고치도록 하겠습니다. 잠시 핸드폰은 꺼주세요.
먼저 아이폰의 잠금을 해제.
아, 갑자기? 갑자기 왜 해제하라 그래? 폰 끄라니까. 슉. 안녕.
Let's go. Let's go. 보이죠? 이렇게 튀어나오는 거. 이게 안 좋아요. 남은 거 마저 쓰도록 하겠습니다. 와, 두 개 있네? 개꿀. 한번 망치면 두 번 먹을 수 있겠다. 아, 얘는 때문에 안 되는데 얘네가 이름 자체가. 아무튼 나중에 빠지겠죠? 아무튼 됐습니다. 아, 성공. 안녕.
엄마가 오셨습니다. 엄마가 세 시 반 나간다 해가지고요. 김밥이랑 쫄면 사오래요. 가서 먹을라 했는데 음, 시간도 안 맞고 애매해서 그냥.
김밥, 김밥, 김밥. 날씨가 많이 뜨거웠어요. 짜잔, 쫄면이랑 비빔면을 사왔습니다. 맛있게 먹자고. 빨리 먹고 싶다. 배고파 미치겠네.
아, 난 이렇게 뜯어서 먹어야지. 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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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
와우. 네, 알겠습니다. 오케이. 야무지게 비벼보겠습니다. 비벼보자. 그래도 쫄면은 직접 하는 것도 좋긴 한데 이렇게 사 먹는 것도 괜찮습니다.
쫄면은 음, 콩나물이 포인트야.
아, 맞아요. 콩나물. 콩나물이랑 상추.
콩나물이 아삭아삭하니 맛있더라고.
맞아요. 엄청 아삭아삭해요, 진짜. 드셔보세요.
음. 맛있다.
음. 음. 아, 할 것 같아. 김밥이 많이 맛있는데 솔직히 저번에는 김이 잘 안 쌓였거든요. 그 이유가 아마도 김이 별로거나 아니면 칼이 별로입니다. 참고해주세요. 음. 어우, 배불러. 잘 먹었습니다. 김밥, 김밥과 쫄면은 혁명이야, 혁명. 없어지면 안 돼, 절대. 나라 없어져도 김밥과 쫄면 없어지면 안 돼. 그러면 이제 밥 먹었기 때문에 엄마 데려다주고 오도록 하겠습니다. 아, 배부릅니다. 음. 네, 집 잘 보고 있, 있겠습니다. 거의 강아지이기 때문에 잘 볼 수 있습니다. <laughs> 가자. 어, 뜨거워. 여기 뭐 한다. 이거 뭐 갑자기 뭐 한다, 여기. 잘 갔다 와. 안녕. 갈게요. 미션 성공. <laughs> 내일 봬요. 엄마 이제 보내고 얼른 집 가서 맥주 한잔 하러 갑니다. 아, 머리 엉망이다. 다섯 시 사십오 분 도착이니까 우선 확인. 오케이. 와, 씨. 버스를 잘못 타가지고 진짜 지금 개고생하고 있습니다. 맥주 먹고 성당 가야 될 것 같아요. 마음이 아프겠지만 어쩔 수 없죠. 배터리 이 퍼센트 남았습니다. 삼십 분 뒤에 성당 가야 돼요. 삼십 분 뒤에. 아, 아이고 힘들어. 힘든데 한잔 합시다. 아니, 온, 갈 때는 사, 사십 분밖에 안 걸리는데 올 때 여기 한 시간 걸려. 버스 잘못 타가지고. 아, 아, 맛있다. 아, 와, 짜잔. 당당치킨 남은 거 장갑 껴가지고 야무지게 먹어야지. 오늘 먹방 아니고 브이로그 때문에 그냥 편하게 먹을 거예요. 아, 힘들어. 카메라 신경 없이 그냥 <clears throat> 먹어보자. 아, 뜨거 뜨거. 와, 엄마가 나이 많이 남겼네.
왜 안 켜지노? 음, 저기요. 이 막갔나? 바로 디스하니까 켜지네. 뭐야, 왜 이래 이거. 아, 여러분, 경성 크리처 드라마 보고 맥주 좀 마시고 이제 미사 성당으로 가겠습니다. 아, 아까 집에서 깜빡했네요. 아, 너무 배불러가지고 맥주 더 먹었습니다. 괜찮겠죠? 성당 끝나고 오도록 하겠습니다. 와, 드디어 성당 미사 끝났습니다. 아, 너무 힘들어. <laughs> 아, 그래도 토요일에 잘 안 가는데 세례 받으면 갈 것 같습니다. 뭐 아무튼 얼른 집 가서 소주 사가죠. 아, 여러분, 끝나고 와서 아, 잠깐만 좀 끄시고, 아, 아, 네, 왔습니다. 미사 끝나서 이것저것 재료 좀 사왔습니다. 아까 맥주 먹었죠? 이번엔 소주입니다. 오늘 토요일이라 소주 맥주 한 번씩 다 먹습니다. 우선 이 친구부터 치어스. 아, 브이로그는 쇼츠랑 풀영상 없이 나의 인생이기 때문에 좋은 말만 해줘야 됩니다. 피자도 사왔습니다. 네, 이 친구 왜 사왔냐면 집에 어묵이 있어요. 그래서 고춧가루 이빠이 넣어가지고 이제 끓이도록 하겠습니다. Let's go. 얘 좀 대... 여러분, 가져왔습니다. 얼큰 어묵 우동을 가져왔어요. 맛있는 걸 먹고 싶은데 구독도 없, 구독도 많이 없어가지고 돈도 많이 없어가지고 서럽습니다. 진짜 많이 눌러주십시오. 보여줄게요. 와, 그래도 잘 만들었다 진짜. 아, 뜨거. 와, 한잔 가야지. 아, 아, 잔이 없구나. 아유, 이야호, let's go. Cheers. 네, 가보자고. 아, 아, 맛있다. 야, 이거 색깔이 빨개가지고, 아, 어묵이 빨개졌어. 잘 먹겠습니다. 음, 맛있네. 음, 행복하다. 역시 짱.
아, 마음이 아픕니다. 로또 실패했습니다. 아, 될 줄 알았는데 안 되네요. 아, 언제 될라나? <laughs> 열심히 살아볼게요. 여러분 열심히 할 테니까 응원 좀 많이 해주세요. 아, 그리고 음... 아, 여러분 한 시간 넘게 경성크리처 투 보고 있는데요. 어우, 소주 배부르네요. 두 잔 남았는데요. 아, 너무 배불러요. 아, 미치겠다. 피곤해. 아, 아, 짠. 아, 어이구. 와, 여러분 벌써 열 시 사십삼 분입니다. 다 씻고 왔습니다. 개운해요. 아우, 제가 아이스크림 안 먹을라 했었는데 어제도 먹어서 안 먹을라 했었는데 먹어야 될 것 같아요. 그래도 맛있으니까. 슈크로바가 제일 아이스크림 칼로리 낮거든요. 사와서 맛있게 먹도록 하겠습니다. 살짝 나갔다 와볼까요? 어, 배불러. 생각보다 많이 배부른 것 같아요, 진짜. 아, 이게 생각보다 진짜 너무 배불러가지고 아이스크림 한번 먹어줘야지 또. 음, 음, 배부르긴 배부른데 어떡하겠습니까? 에? 아, 배불러. 많이 배불러. 빰빠라빰빰빰 빰빠라빰빰빰. 어, 아이스크림만 먹고 가야지. 배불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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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배불러. 빠라빠라빠라빠라. 칼로리 제일 낮은 거 다 왔습니다. 마무리 하는 건데 야무지게 또 해줘야죠 또. 음. 안 잡혀 안 잡혀. 아, 아. 맛있긴 맛있다. 맛있는 것 같아 진짜. 배불러 배불러. 어우, 배부르네. 음, 맛있어. 음, 맛있긴 맛있다. 음, 이거지 이거. 아, 맛있는데 어떡하냐 진짜. 음, 많이 쌀쌀해졌네. 어? 다 흘렸네.
아, 닦아야겠다. 음, 일 분밖에 안 걸렸어. 아, 이 분 걸렸구나. 뭐 어쩔 수 없지 뭐. 이거 진짜 야, 한국에 사니까 감사한 거지 진짜. 다 먹어간다. 여러분, 아이스크림 먹고 집에 왔습니다. 와, 그래도 한 바퀴 도니까 좋죠? 또 이제 마무리 작업하고 저는 또 자러 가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 오늘 고생했습니다 진짜. 아, 고생했습니다. 진짜 고생했습니다 오늘. 아, 제일 낮은 게. 그래가지고 제가 슈크라바를 엄청 좋아하거든요. 술 먹고 먹는 게 슈크라밖에 안 먹어요. 그러다 보니 베지바 이런 건 기본 백 몇이야. 슈크라바는 백 이하여가지고 괜찮아. 네, 뭐 아무튼 오늘 진짜 제 영상 봐서 정말 감사합니다. 그리고 구독자 빨리 육백 명 갔으면 좋겠습니다. 이거 <laughs> 편집 좀 쉽지 않을 것 같아요. 짜장면도 저번 찍 올렸을 때 쉽지 않았는데 그래도 뭐 구월달 마지막이니까. 근데 다음 영상은 아마도 산, 그 등산 영상 찍지 않을까 싶습니다. 아무튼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. 여러분 다음에 또 재밌고 멋있는 먹방을 찾아뵙겠습니다. 그러면 안녕, 사랑합니다. 안녕.